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돌아온 술터뷰. 지금까지 나온 연예인들 중에 제일 어리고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꿈나무.
오, 맞아요.
미디어의 꿈나무.
아, 맞아요.
그죠?
<laughs> 안녕하세요, 조유리입니다.
이야, 와! 와. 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조금. 이 친구가 이제 2001년생.
맞습니다. 아, 맞아. 저희 생일이 같아요.
맞아요.
저 그거 보고 왔어요.
10월 22일이죠. 몇 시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저 아침 7시에서 9시쯤?
나 9시에 태어났는데.
어, 진짜요?
네. 술 좋아하죠?
네.
10월 22일이 토사주란 말이야, 토.
맞아요. 맞아요.
우린 흙이에요, 흙.
맞아요.
물이 있는 사주를 만나야 돼요. 또 뭐더라? 열이 있는 사주를 만나야 돼. 추수가 끝난 뒤에 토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영양가가 없는 메마른 흙이래. 그래서 우리는 술을 조심해야 돼요. 술독에 빠질 수가 있어.
살짝 조짐이 보여요.
네, 조짐 보이죠?
네.
<laughs> 아니 근데 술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이게 또 준비를 했어요. 이게 위스키 씬에서 굉장히 핫한 몽키 숄더라고. 하이볼 좀 좋아하세요?
하이볼 좋아해요.
이거 말아드리면서 얘기를 할게요. 이게 또 이렇게 이게 늘어나요, 이렇게.
<laughs> 술 마시는 방송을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억지로 안 먹어도 돼요. 그냥 님이 딱 적당하다 싶을 정도?
유리라고 해주세요.
말 편하게 해도 돼요?
네.
술. 아유, 같은 <laughs> 저 반갑습니다.
네.
오셔서 반갑습니다. 부드럽고 좀 달달한데 오크통 느낌, 그리고 바닐라? 과일 향이 이렇게 좀 확 나는 느낌. 이게 왜 몽키 숄더인가 했더니 영국에서 이 술을 만들 때 보리를 이렇게 쫙 펴요. 말려. 장인들이 이거를 계속 뒤집어. 근데 계속 뒤집다 보니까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됐대요. 이렇게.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게 몽키 숄더가 됐대요. 뿅. 위스키를 좋아하는 박사님들, 좀 초보자분들, 호불호가 전혀 갈리지 않는 그런 느낌의 양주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엔?
저는 요즘에 컴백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작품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택시.
맞아요.
근데 하나 오신다 그래서 원래 이거 진짜 아무나 안 만들어 드리는데 왕관을 하나 만들었어요.
<gasps> 진짜 공부를 엄청 해오셨네.
조유리 오징어 게임도 택시 8월 9일 날. 제일 중요한 행복기원.
기원. 어머, 감사합니다.
이게 머리에 맞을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얹으면 되잖아요.
아니 이게 좀 한번 이렇게 내려보세요. 아니 근데 머리가 작진 않다.
이렇게.
<laughs> 머리가 사이즈가 좀, 머리가 피스 맞아요?
지금은 좀 있어요. 피스를 붙였거든요. 원래도 그렇게 작진 않아요. <laughs> 이렇게 올릴게요.
근데 이것도 잘 어울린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맞아요.
뭔가 나중에 엄마가 되면 딸이 이런 걸 만들어줄 것만 같아요.
아 진짜.
네.
결혼은 이렇게 해서 아기를 낳고 싶으세요?
아직 계획은 없는데요.
네.
아기를 낳고는 싶어요. 왜냐면 엄마를 볼 때마다 부러워요. 딸을 너무 잘 낳아서.
아, 너를 낳아서 부럽다고? <laughs> 그거는 무슨 뭐지 그거는 무슨 느낌이지?
네.
멋있다 근데 그거.
아, 왜냐면 제가 엄마한테 진짜 잘하고 엄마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아, 그럼 스스로 항상 그 감명을 받아?
나도 내 딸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자주 하거든요.
그 긍정적인 생각이기도 하고 되게 좋다.
아, 그쵸.
그럼 부모님 속썩인 적 없어요?
가장 속썩였던 게 가수하겠다고 땡깡 부렸을 때였는데 중학교 2학년 때요.
응. 몇 살 때? 알아요. 중1 때 팝송대회 나갔죠.
오! 예!
거기서 비욘세 Listen 불렀죠.
와, 맞아요!
그때 우승해가지고 살짝 가수 뽕을 맞은 거 아니에요?
우승은 못했어요.
우승 못했어요?
네, 한 3등인가 했어요. 근데 노래 실력으로 상을 주는 게 아니었어요. 약간 나이 순으로 주는 거였어요.
아, 그럼 3학년이 받았나?
네.
<laughs> 님은 그때 1학년이었잖아.
<laughs> 네.
네가 중3이었으면 1등이었는데 중1이어서 3등하고
아, 그니깐요. 내가 중3이었으면 1등이었는데.
언니들 코를 납작하게 눌러줄 수 있었는데.
이미 노래로는 1등이었다니까요.
그 네 생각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냐면
가만히 생각해보면 또 그러네?
<laughs> 근데 왜냐면 노래를 <laughs> 이렇게 부르고 밴드부에 캐스팅됐어요.
어. 아니, 그건 알겠는데 어쨌든 그 중3 그 언니가 너보다 조금 더 어쨌든 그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1등 한 게 아닐까?
그게 노래 잘 따는 증거죠.
관객들의 분위기나 호응으로 봤을 때도 1등이었어요?
후! 이랬는데
아, 왜 3등이었지? 그런.
말을 잇지 못하는. 아, 뭔가 왜냐면 자소서 써야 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학교에서 약간 이런 차원에서 이렇게 좀 한 줄이라도 더 써주기 위한, 그게 아니고선 믿을 수 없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1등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그 연습생 언제 됐어요? JYP 한번 떨어졌다 그러던데?
어?
그죠?
와, 그런 TMI까지 하세요? 우리 엄마도 모르는 얘기일 텐데.
아, 엄마한테 얘기 안 하고 면접 보러 갔어, 그러면?
엄마가 가수 되는 걸 너무 싫어했어가지고.
혼자 그럼 부산에서 뭐 KTX 타고 와서 한 거야?
네. 가수 되면 다리 부셔버릴 거라고 그랬었거든요.
아, 진짜? 그럼 부모님이 원한 건 뭐였는데요?
엄마가 원한 건 가수 빼고 다.
공부는 좀 했어요?
공부. <laughs> 근데 중위권은 항상 했어요.
중간 했어요?
네, 중상이었어요, 중상.
근데 제가 보기에 그 성적이 제일 위험해요. 나는 오히려 중하위권이었거든? 그러니까 선택이 더 빨랐어.
아,
너가 아마 중하위권이었으면 넌 더 빨리 데뷔할 수 있었을 거예요.
네.
<laughs> 어차피 답이 없는데 그림밖에 없다 나는 이 느낌? 그리고 나 이게 좀 궁금했거든요. 별명이 천재 강아지, 인소인간?
아, 뭔가 제가 말하는 게 인터넷 소설의 대사 같다고 사람들이 초반에, 그 데뷔 완전 초반에 약간 그런 얘기를 했었었어요.
초반에? 그게 영향이 있어서 지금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으려나?
왜냐면 상황극도 좋아한다면서. 그럼 연기 한번 해볼래요? 상황극 나 좋아하거든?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왜냐면 또 영광을 조유리님과 연기할 수 있는 영광을 한번 주시면 안 돼요?
약간 그런 무슨 상황으로 해요?
구타유발자라는 거 알아요? 영화?
알아요. 뭔지는 알아요. 근데 보지는 못했어요, 아직.
되게 재밌어요. 한석규가 애들을 때려.
네.
그때 하는 내용이야. 야! 니들도 다 돼지고 싶냐? 여기 선재한테 쥐먹인 새끼 나와라.
그냥 이거 성대모사 하고 싶으셔가지고 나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나는 몰입을 해. 다른 상황, 다른 상황. 나 그건 봤어요. 술도녀. 님이 정은지 해주면 안 돼요? 근데 진짜로 열받던데 보니까.
저 너무 싸가지가 없죠.
아니 근데 그거는 그만큼 연기 잘했다는 거니까.
그래서 댓글도 저 싸가지 막 드디어 마음을 열었네.
<laughs> 그거야. 감정이입했다는 거야. 휘두르는 거야 관객들을. 한번 해볼게요. 나. 아 씨발 종이 접기 씨발. 빨리 해줘. 너 정은지, 너 정은지.
한 번 잘못 접은 종이는 백이 안 돼.
뭐라는 거야 이 씨발.
<laughs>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이런 느낌이었어. 보니까 와 이렇게 처음에 웹드라마 하시고 두 번째 이제 술도녀 하시고 블록버스터에 아 이렇게 빨리 데뷔한 거는 내가 보기엔 네 사주가 보통 사주가 아니야. 봐봐, 원래 술터뷰에 왔으면은 대부분 좀 살짝 내려놓고 망가지려고 하는데 붙잡고 있어. 보통 기세가 아니야. 연기 준비 완료.
삐빅 삐빅.
삐비 삐비 삐리리리.
안녕 안녕.
그러니까 너를 세 겹 더 쌌어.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를 제가 한번 벗겨볼게요, 지금.
쌀 수 있어. 그거 나쁜 게 아니야. 그냥 사람의 성향이기 때문에. 존중해요.
진짜요? 저 근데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
내가 이상한 건가?
네.
좀 안 맞나 보다 너랑 나랑.
아, 같은 토라 가지고. 아, 그냥 술이나 마시고 가야겠다, 그럼.
아, 그 또 이게 있구나. 그다가 있어요 스케줄이?
안무 연습하면서 이거 촬영하는 그런 거예요.
아니 약간 나는 근데 이제 완전 배우로 들어선 줄 알았는데 앨범도 내잖아. 그럼 뭐야? 궁극적으로 너는 뭐 하고 싶어요?
그냥 연기도 재밌고 노래도 재밌어서 둘 다 하고 싶어요.
재밌는 걸 쫓아가는구나.
네, 그런가 봐요.
재밌는 걸. 근데 그렇게 하면 잘 돼. 그리고 재밌다고 느껴야지 잘해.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저 역시 10월 22일생이라 가지고.
10월 20일생. 좀 안 맞나 보다 너랑 나랑. 이상형은 뭐예요? 어떻게 돼요?
아, 막 그렇게 정해져 있진 않아요, 사실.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되게 책임감 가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면 좋겠다는 있어요.
뻔한 대답을 하는구만.
아니,
비주얼은 어떤 비주얼 좋아하십니까?
근데 이거 진짜 그냥 제가 겹겹이 막 쌓여서 이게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그렇게 얼굴 안 봐요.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본받을 수 있는가 이게 좀.
이나영도 얼굴 안 본다 그러고 저 원빈이랑 결혼하고 고소영도 그렇고 장동건 결혼하고. 지금 딱 말하는 거는 거의 뭐 이나영입니다. 거의.
아니라니까요. 저 진짜 얼굴 진짜 그렇게 안 봐요.
그거를 계속 너가 계속 그 말을 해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네가 원빈 같은 분과 결혼할 거예요.
얼굴 안 봐요. <laughs> 저 얼굴 안 본다니까요.
재밌다. 즐겁네. 근데 좀 또 인간미가 좀 있네요.
아, 그렇. <laughs>
인간미가.
아, 제가 계속 저 원래 이렇다고 했잖아요.
예. 그 메인 보컬이었잖아요. 또 노래 하나만 저기 해주실 수 있어요?
맞아요. 노래요? 아, 무슨 노래를?
뭐 저거 뭐 제가 먼저 한 곡 부를까요? 모르시겠지만 제가 또 가수 기획사에 있어요.
진짜요?
아유 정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택시 잘 되시고 승승장구하시길 바랄게요.
택시.
이제 부질없는 일이죠. 돌아서는 발걸음 아프지 않아야 하는데 입술을 깨물죠. 또 발끝만 보죠. 잘 가라는 말 해줘야 하는데 입술만 떼어도 눈물부터 흘러와. 그대 사랑한다는 말 차마 하지 못했죠.
성시경 선배님의 노래와는 다른 맛이 있어요.
아, 그럼요. 기본기를 좀 더 살리는 느낌. 기교 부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멋을 좀 뺐어요.
아, 역시 AOMG에 들어가시면. <laughs>
님 노래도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저는 무반주로.
무반주?
네.
헐.
에코 좀 키울게요.
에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 술 마시면 노래 못하거든요. 아, <laughs> 너무 귀엽나?
원래 1등이었지만 학년에 밀려 3등한 그 보컬. 3등 호소인.
Let me photograph you in this light, in case this is the last time that we might be such a love we were before we realized we were sad of getting old in my restaurant. It was just like a movie. It was just like a song. 왜 이렇게 애매해하세요?
아, 근데 내가 좀 막귀라서 사실 잘 못 들어요, 노래를.
근데 그게 맞는 거예요.
살짝 애매하긴 했어.
그래요?
아니, 그냥 뭐 잘한다. 어. 미안합니다.
인정할 수 없어요.
근데 너의 연기를 봤을 때는 진짜 빡쳤어요. 나중에 약간 살짝 억울한 느낌 뭔지 알아? 아, 잠깐만, 연기잖아. 내가 왜 얘한테 화를 내지?
그러면 연기자로 전향하겠습니다, 그냥. 이번에 앨범 그냥 안 낼게요.
아니, 뭔 소리입니까? 지금 택시 때문에 나왔는데. 택시 2는 어떤, 아니, 택시는 어떤 노래죠?
택시요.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하고 노래 물어보면 너무 많이 먹지 마. 너 이따 스케줄 있잖아. 야, 너 왜 그래?
아니, 술이 들어가네. 아, 제가 진짜 이런 소리 방송에서 처음 들어보거든요.
어떤 곡이에요?
남자랑 첫 데이트인 거예요. 내가 너무 사랑하는, 내가 너무 짝사랑하는 남자랑 첫 데이트인데 내가 면허가 없는 거야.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 아저씨가 늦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택시 아저씨 좀 더 빨리 가주세요.
둘이 같이 타고 어딜 갔는데가 아니고 너가
내가 그냥 택시 타면서 이 조급한 이 마음.
그래서 하여튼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해요.
아니에요.
너무 예쁘고 귀엽고 아니 끼가 너무 넘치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우리 조유리 씨는 걱정이 안 됩니다. 제가 걱정입니다, 여러분들. 제 걱정을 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